할렐루야, 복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려드리시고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사사기서 3장 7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내용은 세상과 짝하여 살 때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세상과 짝하여 살 때 신앙은 급속히 무너져 갑니다. 이스라엘이 이방 족속과 섞이게 될 때에 그들의 마음은 여호와께로부터 이방 신에게로 옮겨졌습니다. 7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참으로 안타깝고 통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징계하셨고 이스라엘은 팔리게 되고 노예살이로 전락됩니다. 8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고통 속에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손길을 펼치죠. 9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하나님이 그들 앞에 세우신 구원자는 옷니엘이라는 사사였습니다. 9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셨고 옷니엘은 원수들을 물리쳐 이겼고 그 땅에 다시 평안이 임합니다. 10절 말씀이죠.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나가서 싸울 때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11절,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주님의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앞에 세우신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께는 성령이 기름 붓듯 하셨고 사도행전 10장 38절 원수를 완전히 이기신 승리자이시고 고린도전서 15장 25절 평안에 평안을 더하시는 주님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여러분, 우리 믿음의 현주소가 어디입니까? 우리 믿음이 어떠할지라도 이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구원과 은혜의 손길을 펼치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